안녕하세요. 공원사진사 선생님 여러분, 모두 다 건강하게 잘 지내셨는지요? 오늘 온 곳은 천호공원입니다. 강동구에 위치해 있고요. 여러분 천호공원은 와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천호공원 주변은 거의 택지지구 근처에 위치해 있거든요. 그래서 주변에서 이용하시는 분들, 지금 제 뒤쪽으로 사람들이 많이 지나가시는 게 보이실 텐데 이쪽에 이용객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산책하고 쉬는 공간으로 굉장히 잘 이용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5월 중에 있을 천호공원 봄축제가 있거든요. 그거를 기념도 하고, 그리고 각각 곳곳에 있는 포토존이 설치되어 있다고 하니까 그걸 기준으로 인물사진 촬영을 오늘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제 옆으로 보시면은 배치도가 보이실 텐데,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 있죠. 공원의 배치도, 그러니까 구성을 어떻게 되어 있는지 먼저 학습하고, 그리고 주변에 있는 것들이 어떻게 이용되고 있는지도 좀 본 다음에 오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 있죠. 그래서 천호공원은 가운데 쪽에 야외 무대가 크게 위치해 있고, 그 주변으로 공원을 순환하면서 산책하고 혹은 여러 가지 꽃이라든지 나무라든지 그리고 운동기구들을 이용할 수 있게끔 구성이 되어 있어요. 가장 하이라이트는 아마 분수가 되겠죠. 그래서 그곳까지 해서 이루어져 있는데, 오늘은 특별히 천호공원 축제를 기념해서 인물 위주로 해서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여기 보시면 봄 소풍 사진이라고 보이시죠? 요 지금 축제가 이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포토존이 곳곳에 준비되어 있는 것을 바탕으로 이 인물 사진을 진행해 볼 텐데요. 인물 사진은 크게 보면 여러분 늘 찍고 계시긴 하지만 한번 구분을 한번 해볼게요. 이 분위기나 상황에 따라서 스냅 사진하고 기념 사진을 어떻게 보면 구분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스냅 사진은 그 말 그대로 편하게 흘려서 찍는 사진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분위기 자체에서 사람이 카메라를 의식하지 않고 촬영하는 것을 스냅 사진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더 기념사진보다는 좀 자연스러울 수 있겠죠. 기념사진으로 보면은 생각하시기에는 좀 딱딱하게 느끼실 수 있어요. 근데 기념사진은 그 말 그대로 그 장소에서 그 장소의 특색이 잘 드러나게, 그러면서 인물들의 배치가 조금 더는 정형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사진이라고 볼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 오늘은 인물 사진에서 스냅 사진하고 기념사진을 골고루 한번 촬영을 하는 것을 이야기해 볼 텐데, 전반적으로 기술적인 이야기보다는 인물이 어떻게 서고 그리고 촬영의 순서를 어떻게 가져가고 하는 것들 위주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아무래도 행사에서 이루어지는 인물 사진은 어떻게 찍으면 조금 더 자연스럽고 그리고 어설프지 않게 나올 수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릴 거니까 좀 잘 따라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오늘의 기준은 카메라의 기술적인 이야기, 뭐 셔터 스피드라든지 뭐 감도라든지 조리개 같은 이야기들을 크게 말씀은 안 드릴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오히려 다른 시간 한번 더 준비해야 되니까 오늘은 이렇게 뒤에 있는 아기자기하고 이쁜 포토존을 위주로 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따라 보시죠. 네, 인물 사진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우선 저희가 온 곳이 지금 천호공원이잖아요. 그 중에서도 사계축제 중에서 봄소풍 축제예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인물 사진 찍을 때 특히나 이제 공원사진사 선생님께서 많이 찍으실 때 행사 사진 위주로도 많이 찍으실 기회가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행사 사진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뭐 길게 얘기하기보단 간단하게 한번 말씀드릴게요. 우선 우리 공원 사진 찍을 때 먼저 제가 인문학적이나 그리고 지질이나 뭐 여러 가지 알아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인터넷이든 여러 가지 뭐 책자든 자료 조사를 먼저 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렸던 것이 똑같이 축제에서도 적용될 수 있으십니다. 가령 어떤 것이냐, 축제 소위 말하는 이제 개요 같은 것들 좀 알아오시면 좋아요. 축제 취지라든지 그 축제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고 장소는 어떤 특징이 있고, 당연히 사진 찍는 사람들이니까 그 행사가 이루어지는 곳의 빛의 상황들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한번 숙지를 하고 오시는 것이 좋습니다. 계속 익숙해지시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그런 것들을 알아서 판단하게 되실 수도 있는데, 처음에는 조금씩 조금씩 의식적으로 행사는 어떤 행사가 이루어지고 순서는 어떻게 되며 그리고 언제 특별하게 활동적이거나 정적인 활동들이 이루어지는지를 파악하시고 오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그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나머지 한번 촬영을 해보시겠습니다. 네, 행사 사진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행사 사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 처음에 행사에서는 자연스럽게 움직이다 보니까 스냅 사진 위주로 많이 찍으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 포토존이라든지 여러 가지 정적인 그 단순히 있는 배경에서 인물이 계속 바뀌는 그런 기념사진 같은 것들도 많이 찍으시지만, 행사가 꾸준하게 바뀌고 있는 현장에서 포토그래퍼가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은 거의 스냅 사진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스냅 사진은 어떻게 찍느냐? 스냅 사진은 크게 보면은 동적이고 정적인 것들을 뭐 구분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어떤 게 동적이고 어떤 게 정적이냐, 사진이 아웃풋, 그러니까 사진이 나온 사진이 동적이고 정적이란 얘기예요. 무슨 말이냐면 활동 자체가 정적일 수 있고, 그러니까 찍히는 피사체가 정적인 사진, 그리고 찍히는 피사체가 동적인 사진, 그렇게 두 가지로 구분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 화면을 보시는 분들은 포토그래퍼시니까 포토그래퍼 기준으로는 동적인 사진, 그러니까 반대로 보시면 돼요. 동적인 사진은 오히려 포토그래퍼는 정적으로 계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동적인 사진은 오히려 반대로 포토그래퍼는 정적으로 계신 게 좋아요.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정적인 사진 같은 경우에는 우리 천호공원을 예를 들어 보면은 사계축제 중에서 어떤 것들을 막 체험학습하는, 뭐 아이가 어떤 것들을 만지고 있다거나 하는 것들이 있을 수 있고, 동적인 사진 같은 경우는 천호공원 사진 중에서 여름 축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동적일 수 있거든요. 뭐 아이들이 뛰어논다든지, 뭐 그 인물이 흔히 계속 움직이는 사진 같은 경우에는 포토그래퍼가 같이 움직이게 되면 계속 사진이 흘러나오고 있거든요. 셔터 스피드라든지 여러 가지 완성도가 떨어진 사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동적인 사진에서는 포토그래퍼가 정적으로 있는 것이 좀 더 유리하다는 거예요. 이건 물론 절대적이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좀 더 들어가 볼까요? 정적인 사진에서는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흔히 어떤 체험학습 같은 것들을 많이 하잖아요. 어떤 아이가 뭐 곤충을 만지는 체험을 한다든지, 어떤 어른들을 대상으로 하는, 성인을 대상으로 하는 무언가를 만드는 체험학습을 한다든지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인물은 가만히 있기 때문에 우리 포토그래퍼는 끊임없이 움직이면서 대상의 특징을 발견해내야 되겠죠. 그러려면 대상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시선은 어디로 가고 있는지, 그 행사 자체, 그러니까 하고 있는, 체험하고 있는 대상은 무엇인지를 계속 파악하면서 앵글에다가 계속 좁혀나가거나 넓게 찍거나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정적이고 동적인 사진. 그러니까 스냅 사진은 사실 알고 보면 굉장히 바쁜 사진일 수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 생각하시고 촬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기념사진을 한번 얘기해 볼게요. 스냅 사진은 많이 말씀드렸고요. 보통 어딘가에 놀러 가서 기념사진들을 많이 촬영하시잖아요. 기념사진은 쉽게 얘기 말씀드리면 인원으로 좀 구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진을 촬영하는 인원으로. 어쨌든 기념사진 자체도 인물사진 중에 하나니까 1인, 그리고 2인, 그리고 3인 이상으로 좀 구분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 더 들어가게 되면 좀 복잡한 얘기가 있지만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만 얘기 말씀드릴게요. 1인 사진은 가장 기본적으로 제가 지금 서 있는 게 영상이긴 하지만 1인 사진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제가 왜 이렇게 비껴서 있을까요? 지금 천호공원 축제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제 어깨 쪽에다가 배치를 하고 인물은 이쪽에 서 있는 거죠. 약간 중심에 두고 인물은 약간 비껴나면서 상황 설명을 오히려 위주로 해서 설명하고 싶은 욕구가 이 앵글에 있는 거예요. 오히려 이제 제가 한번 움직여 보면 가운데로 가게 되면 인물을 중심에 두고 싶다라는 욕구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프레임에는 욕구가 반영돼 있다고 볼 수도 있거든요. 우리 영화라든지 뭐 여러 가지 보실 때도 아시겠지만 앵글이 가운데 있을 때는 그 인물이 가운데서 가장 중심이 되고 싶다라는 욕구가 있고, 약간 비껴나 있으면 배경이 중심이 되고 인물이 그거에 대한 상황 설명을 같이 하고 있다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면 좋고요. 자, 이제 두 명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두 명이 되면 저의 분신이 누군가 여기 서 있다, 이렇게 한번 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두 명이면 일단 우리가 보통 찍는 앵글은 가로 앵글이 많아요. 그래서 지금 가로 앵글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나 다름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쁜 풍선들이 위쪽에 있고 인물을 놓고 싶은데, 그러면 저하고 똑같은, 제 얼굴이 좀 큽니다만 옆에 이제 얼굴 똑같은 하나가 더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뒤에 배경들이 많이 가려지게 되겠죠. 그래서 설 때는 배경과 인물이 간격을 어떻게 좀 조절하느냐도 좀 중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는 다른 사진과도 똑같이 해당될 수 있으실 거예요. 근데 가로 앵글을 왜 말씀드렸냐면 똑같은 거리를, 그러니까 대상과 대상과의 거리가 되게 중요시 되거든요. 연인을 예를 들어 볼게요. 연인이면 굉장히 친밀한 사이잖아요. 그래서 요 앵글의 바깥쪽 벽에서 인물의 어깨까지, 반대도 마찬가지예요. 한 명이 더 서 있다 그러면 바깥쪽 벽에서 인물까지 요 거리보다 인물의 사이가 더 가까운 게 좋아요. 그래야 인물 사이의 거리가, 제가 아까 인물과 1인 사진 찍을 때 인물과 배경과의 관계에 대해서 설명할 때 위치에 대해서 말씀드렸다면, 그 다음부터는 두 명 같은 경우에는 인물과 인물 간의 거리에 따라서 둘의 사이가 조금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얼굴 얼굴을 동시에 배치하거나 가까이 배치하거나 하는 것들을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다양한 또 폭에서 배치하거나 안고 있거나 하는 여러 가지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그러면 자, 이제 3인의 경우, 3인 이상의 경우에는 보통은 키 순서대로 배치하시는 게 제일 편하세요. 제가 이렇게 가운데 서 있는 이유는 제가 만약에 서 있고 나머지 두 명을 누군가와 같이 동행을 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옆에 두 명이 저보다 키가 작다고 가정했을 때 우리가 가장 생각했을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얼굴이잖아요. 그래서 얼굴이 잘 나올 수 있도록 삼각형으로 배치하는 것이 조금 더 유리하세요.
그래서 어떻게 삼각형이냐? 요렇게 삼각형으로 이루어지게끔 배치하면 삼각형은 보통 균형이 잡힌 앵글이라고 많이들 생각을 하시거든요. 근데 역삼각형일 수도 있어요. 키가 큰 분이 두 분이 위에 위치에 계시고 밑에 키가 조금 더 작은 분이 위치에 계실 수도 있어요. 근데 비슷한 관계이거나 대등한 관계일 때는 어떻게 하겠어요? 그냥 나란히 서시면 돼요. 그래서 앵글을 최대한 뒤로 하고 골고루 다 잘 나올 수 있게 찍으시면 돼요. 대신에 나란히 촬영하실 때는 평이한 사진이 돼서 조금 재미없거나 기념사진 같은 촬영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는 어떻게 보면 인물들의 구성에 대한 이야기고요. 뭐 하나 더 말씀드린 게 다이아몬드 같은 구성이 될 수도 있겠죠. 인물의 배치, 얼굴의 배치에 따라서. 근데 좀 더 깊이 말씀을 안 드린 거는 뭐 사람의 어깨의 높이라든지 그리고 골반의 위치라든지 하는 인물의 여러 가지 관계가 있는데, 그것들보다는 일단 우리가 평소에 많이 촬영하는 인물 사진에서 가장 기초가 되는 이야기들을 위주로 말씀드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한번 생각해 보면서 촬영하셨으면 좋겠고요. 인물 사진의 가장 기본적인 건 어떤 걸까요? 지금 여러 가지 뭐 인물 한 명, 두 명, 세 명을 배치를 말씀드렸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인물과 촬영자와의 관계예요. 항상 사진 촬영을 하실 때는 거기서 찍을게, 하나, 둘, 셋, 찰칵 그렇게 해서 찍는 게 사진이 다가 아니잖아요. 사진을 찍고자 하는 사람과 찍히는 사람과의 관계가 우선 유대가 조금 이루어졌을 때, 그래야 행사 촬영이고 기념사진이고 스냅사진이고 그 결과물이 더 좋을 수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생각하시면서 찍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실습입니다. 오늘 초대된 그 가족분들이 오셨어요. 그래서 느닷없이 웬 초대냐? 그래서 이벤트에서 그 어떻게 보면 선정된 가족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가족 사진을 촬영해드리는 행사가 있거든요. 그래서 감사하게도 이렇게 모델을 해주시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까 말씀드렸던 3인 이상 촬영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릴 거예요. 보시면 가족분들이 이제 세 분이시잖아요. 사실은 이제 네 가족이신데 엄마, 아빠 그리고 아들, 딸 이렇게 네 가족이신데, 우선은 엄마, 아빠하고 그 자녀분 한 분하고 해서 이렇게 세 분이서 찍는 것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실제로 사진 찍을 때 어떻게 하냐면, 아까 역삼각형 구도도 말씀드렸었잖아요. 위에 딸이 아무래도 옆에서 보이시겠지만 딸이 좀 작죠. 그래서 엄마 아빠가 위에 서고 딸이 좀 밑에 서는 역삼각형으로 해서 얼굴이 배치되게끔 촬영을 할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관계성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어깨, 골반 위치가 어떻게 되는지 좀 생각하면서 찍으시면 좋아요. 뭐 어떻게 되는 게 좋으냐? 통일감 있게 양쪽에 선 인물들은 어깨가 비슷한 위치로 가는 게 좋고요. 비슷한 위치라면 비슷한 각으로 틀어주는 게 좋고, 밑에 선 다른 정면을 보거나 혹은 틀어지더라도 한쪽 방향성이 보이지 않게끔 좀 날씬하게끔 하면 좋아요. 손의 위치라든지, 손의 위치는 허리에 갈 수도 있고요. 보통 이렇게 배꼽손 하는데 그런 것들은 조금 진부한 경우가 많죠. 그래서 어깨 손이라든지 손을 같이 잡는다든지, 아니면 어깨에다 손을 올렸을 때 같이 손을 잡아준다든지 하는 그런 포즈를 하는 것이 조금 더 기념사진으로서 너무 딱딱하지도 않고 좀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겠죠. 나머지 표정은 포토그래퍼가 알아서 하는 거예요. 조금 더 관계성 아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밝게 찍고 싶다거나 아니면 딱딱하게 찍고 싶다거나 하는 것들을 유도하시면 좋습니다. 앞으로 1인이라든지 2인 이상 촬영을 말씀드릴 텐데 그런 것들 할 때도 마찬가지에 해당될 거예요. 이제 한번 찍어 봅시다. 네, 요새 코로나 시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방역 지침도 지키면서 공원에서 사진 촬영을 하는 것들은 어떤가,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좋을까에 대해서 잠깐은 한번 짚고 넘어가려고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아무래도 마스크를 착용하고 셀카를 많이 찍으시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셀카만 촬영하실 때는 조금 식상할 수도 있으니까 다양한 방법들로 해서 한번 질리지 않도록 효과를 한번 노려보셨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서 뭐 우리 신체 일부들을 이용하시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 뭐 마스크를 놓고 사물에다가 놓고 촬영을 한다든가, 아니면 눈이나 손 혹은 발 같은 것들을 같이 촬영하시는 방법이 있겠죠. 그래서 연인과 손을 포개 놓고 같이 촬영을 하신다든가, 제 뒤에 보이는 이 무지개로 보이는 이런 사물들을 손을 올려놓고 찍는다든가 하는 그런 방법들로 해서 2021년에만 남길 수 있는 그런 특별한 사진들을 한번 남겨보시면 어떨까요?
네, 지금까지 인물사진에 대해서 그리고 그 중에서 축제나 행사 사진 촬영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실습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 뭐 아시다시피 코로나가 한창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때도 그래도 우리가 축제를 즐기지 않을 수 없겠죠. 그래도 축제를 즐기면서 비대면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축제니까요. 그것들 유념하면서 우리 즐길 건 그래도 즐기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5월입니다. 그래서 가정의 달인데요. 그 천호공원에 한번 오셔서 적당한 거리를 두시고 사진 촬영이라든지 셀카 촬영들을 하시면서 좀 즐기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건강한 한 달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